이 원단의 특징은 자주 세탁을 할 필요가 없으며 두 시간 이내에 세균 감소가 무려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보호대가 아닌 마스크 하나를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미세먼지 마스크로 먼저 유명해졌고, 다음으로 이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는 코로나 마스크로 알려져 있으며, 지금 현재는 인터넷상에서 노홍철 마스크로 더 유명해져 버린 바로 스웨덴 제품 마스크계의 애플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에어리넘 마스크 전 제품을 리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가 직접 구매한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만 리뷰하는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에어리넘 이 라이트 에어 마스크의 경우 색상은 총 여섯 개의 색상으로 사이즈는 어린아이부터 이제 성인까지 두루 사용할 수 있게 X 스몰부터 라지까지 총 네 개의 사이즈로 판매가 되고 있으며, 사이즈 측정은 본인의 눈 밑 끝부분에서 턱 끝 길이를 재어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는 필터 교체형이기 때문에 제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두 장의 필터를 다 사용하시면 따로 추가로 구매를 해야 하며, 금액은 세 개입 이만 삼천구백 원이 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인터넷에서 블랙 라지 사이즈로 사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를 했으며 필터를 추가로 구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를 리뷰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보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먼저 원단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마스크 앞쪽의 원단은 쓰리디 에어메쉬 원단을 사용하여 마스크 전체 무게가 가볍고 통기성 또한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에 거는 ear loop 쪽의 원단은 쿨링 원단을 사용하여 시원한 느낌이 들게 했는데요. 그냥 제가 손으로 직접 만져만 봐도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에 특허를 받은 원단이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바로 섬유 항균 가공 원단인 스웨덴 폴리진사의 바이럴 오프 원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원단의 특징은 자주 세탁을 할 필요가 없으며 두 시간 이내에 세균 감소가 무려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정말이지 원단은 조금 탐이 나네요. 마지막으로 이 피부 노화를 촉진하고 피부 건강을 해치는 바로 자외선을 구십팔 퍼센트나 차단해주는 또 이 마스크 안에 유피에프 오십 플러스 원단도 들어갔다고 하니 그냥 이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에 좋은 거는 다 넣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스크 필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필터는 기본적으로 마스크를 구매 시 이렇게 두 개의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 에어 마스크 필터를 보게 되면 오중 레이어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오중 레이어라도 두께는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두껍지는 않네요. 다음으로 코를 고정할 수 있는 이 노즈 클립 쪽을 보시게 되면 기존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에는 일반 노즈 클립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근데 이 라이트 에어 마스크는 푹신한, 눌러보면 푹신한 폼까지 들어가 있어 코에 자국이 날 걱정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필터의 수명은 평균적으로 백 시간 가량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러나 사용하지 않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개봉 후에는 약 십오 일마다 필터를 교체해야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필터를 마스크에 넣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 필터 교환은 굉장히 쉬우니까 그냥 보시면은 아, 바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일단 이 필터를 마스크 안쪽에 여분 이 패브릭에 넣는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필터를 한번 마스크 안에 넣어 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를 제가 직접 착용을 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며칠간 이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를 하루 종일 착용했을 때를 고려해서 보면 이 마스크 자체가 가볍고 그리고 필터가 오중인 것에 비하면 통풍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 새부리형 보시는 것처럼 새부리형 마스크다 보니 이 노즈 클립 쪽, 노즈 클립 쪽을 제외하면 마스크 안에 얼굴이 닿는다는 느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허를 받은 원단을 사용해서 이 세균 감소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사람들이 많은 곳을 제가 방문할 때는 꼭 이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를 착용하고 가는 편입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으로는 이게 아시안 핏으로 나왔다고 하지만 저는 얼굴이 조금 개인적으로 큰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착용한 게 라지 사이즈인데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장시간 착용해 보면 뭔가 타이트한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 혹시 엑스라지 사이즈 출시 예정은 없으신가요? 그걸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필터가 조금 두껍다 보니 이 장시간 착용하고 제가 움직이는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마스크 안에서 답답한 느낌은 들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에어리넘 라이트 에어 마스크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